자, 일단 여기 머리가 녹는 듯한 요 느낌. 자, 보세요. 키가 8프레임 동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사이. 게임하는 것 자체에 경계심이 있으면은 눈부터 돌리면서 고개를 돌리겠죠. 그래서 바로 놀래잖아요. 놀랬다는 건 이미 엄마 한 거를 봤다는 건데 이때 안 보고 있으니까 눈은 먼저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헉! 이렇게 돼야 돼요.
네.
이게 액팅적인 요소에서는. 일단 첫 번째, 머리도 머리인데 전 팔이 더 눈에 띄거든요. 왼팔 한번 보세요.
네.
pendulum을 생각해봐. <laughs> 좀 전에 본. 이 손의 spacing 한번 봐봐요. 되게 리니어할 거예요. 쭉 가죠, 그냥.
네.
여기서 뭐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딱 부러지는 키 포즈가 하나 없어요. 뭉개져 있다고, 키 포즈들이. 완전 뭉개져 있죠. 여기도 키가 많은데 사실은 이거는 없는 거랑 같은 키고 사실 이것도 없는 거랑 같은 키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키가 없는 거예요. 그냥 직선이잖아요, 여기.
네.
여긴 더해. 여기 키만큼 다 지워도 돼요.
아,
키가 없어요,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싹 다 지워도 아무것도 없어요. 완전 직선이죠.
네.
그러니까 기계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네.
일단 놀램 포즈를 하나 먼저 만듭시다. 자, 놀래면 일단 어깨가 들리겠죠. 이게 여기서 놀란 느낌이 확실히 전달이 돼야 그 다음에 요 느낌이 귀엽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여기 이렇게 들 거면은 저는 여기서 antic 포즈를 여기서 넣어줄 건데 antic이 되려면 어깨가 들리는 거에 반대로 먼저 한번 가고, 좀 나쁘게 얘기하면 약간 발작하는 거죠, 일종의. 약간 그러니까 어떤 걸 할 거냐면 들고 있다가 약간 이쪽 손이구나. 약간 헉! 약간 헉! 하고 갔다가 위로, 그러니까 반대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느낌. 그래야 좀 움직임이 풍부하겠죠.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리니어하지 않으려면 여기서 이제 overshoot을 섞어서 무빙 홀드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내가 이걸 키 포즈로 쓸 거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까지로 가져간다고 치고, 자, 팔꿈치가 먼저 리드를 하고 팔이 끌려올 거 아니야. 어깨까지 다 올라오니까. 그럼 그 다음에는 overshoot이라고 생각하면 얘는 다시 살짝 낮아지겠죠. 이 자리에 있으면서 팔꿈치랑 손이 교차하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어야 돼. 그게 무빙 홀드예요.
어,
그러니까 막 움직이는 것 같은데 다 제자리에 있어. 그리고 뒤쪽이 지금 너무 짧아서 조금 급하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그냥 easy in으로, easy out으로 빼주면서 쓱 가도 될 것 같고, 여기 다 느리거든요. 그냥 키는 많은데 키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럼 없는 키야. 지금 키 다 지웠죠.
네.
근데 더 snappy 할 거예요. 보이세요?
어,
필요한 키 포즈만 적재적소에 넣으면 되는 거예요. 많이 찍을 필요가 없어요. 헉! 하고 놀랬을 때 약간 홀드 되면서 어쨌거나 흘러는 가고 있죠.
네.
이렇게 하면은 딱딱하지 않으면서 에너지는 커요.
그걸 원하는 거잖아, 우리가. snappy 하면서 보여줄 거 다 보여주는 거. 자, 이제 어깨만 팔만 한 건데 이 팔만 하면 되겠어요? 머리도 해야 되고 root도 해야 되고 반대쪽 팔도 해야겠죠. 그 에너지를. 그러면 이제 헉 하고 전체적으로 놀란 느낌 되겠죠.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사실은 팔이 아니에요. 근데 팔이 너무 뻣뻣해 보여서 먼저 했던 것뿐이고, 자, 고개 숙여지는 타이밍 보면서 일단 root가 움직여야 돼. 그리고 여기 flat 하잖아요. 이건 다 죽은 에너지예요. 이렇게라도 넣어줘야 돼. 여기가 조금 급한 느낌이 드니까 자, 요런 shape이 되면 조금 완만해지죠, 여기가.
네.
그럼 좀 더 무게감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점프할 때는 좀 더 bouncing ball 느낌으로. 이 발이 지금 다음 텀에 돌아가는데 이걸 미리 당깁니다. 그래서 급한 리듬을 만들어줘요. 퍽, 퍽. 이때 이미 발이 옮겨지게. 이거까지인가? 엄청 크긴 크네, 뭐가. 리듬만 보세요. shape은 보지 말고. 이렇게. 이게 더 자연스럽죠. 이렇게 할 거면 이제 발을 옮길 거기 때문에 root가 좀 더 먼저 여기로 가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네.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당기면 숙일 때부터 root가 옮겨지면서 바로 옮기고, 자, 이제 보면은 헉! 하고 놀랄 때 다리 옮겨지면서 체중 이동도 되면서 고개도 들리니까 linear한 게 다 없어졌죠. 그래서 항상 root랑 up down이랑 그런 것들, linear한 것들 없애는 것부터 시작하시면은 훨씬 애니메이션이 좋아지고, 참고로 저 얼굴은 아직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반대쪽 팔도 안 건드렸고, 반대쪽 팔도 지금 보면 핸드폰 뒤로 돌릴 때 보세요. 꾹 미끄러지죠, 그냥. 패드 들고 있는 팔만 한번 보세요. 되게 혼자 되게 유유자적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실루엣적으로도 좀 게임기 느낌 나고 애기처럼 느껴지려면 애기가 왜 뭐 민첩하게 숨기는 것보다는 오히려 한번 다 보여준 다음에 뒤로 숨기는 게 귀엽잖아. 그래서 지금 게임기 적나라하게 한번 비춰주고, 지금 또 바로 이렇게 들면, 여기서 바로 들면 antic이 없잖아요. 그러면 에너지가 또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움찔하는 느낌을 오른팔하고 같은 타이밍에 한번 넣어주고, 장난감 부분은 pendulum 꼬리처럼 끝부분은 이렇게 overlapping이 되도록, 그래서 dragging 되고 있죠. 그러면 들 때 이렇게 들릴 거고, 그 다음 뒷부분에 이제 overshoot을 넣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타이밍은 이런데 overshoot은 지금 작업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가 리드하는지 먼저 찾아야 돼요. 팔꿈치가 먼저 리드를 하고 게임기는 아직 좀 following 되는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 넣는 게 너무 느리거든. 여기가 우리 pendulum의 passing 포즈라고 생각하면 spacing이 너무 좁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고쳐? 여기는 뭐를 하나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뭐 다 지우면 해결되잖아요, 우리 지금.
네.
그리고 여기는 타이밍을 뒤로 뺍니다. 됐죠? 그러면 헉! 슉 숨기는 것까지.
오, 네.
포즈만 뒤로 타이밍 밀어도 지금 linear한 거 다 없어졌죠. 일어나는 부분도 지금 root가 up down이 없고 가슴이 root랑 따로 움직이고 이래서 이 부분은 여기 좀 카오스거든요.
여기, 네.
가령 이런 거는 뭐가 문제냐면 root가 지금 여기서 움직임이 끝났죠.
네.
가슴은 이제 시작해요. 뭔가 느낌이.
여기 가슴 쉐입을 보면 아마 얘로 만진 것 같은데, 얘도 만졌네. 가슴이 되게 뒤늦게 늘어나는데 이때 이미 다 일어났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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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늦어요. 얼마나 늦냐면 이만큼. 그러니까 여기가 이만큼 오면 어떻게 되냐는 거지. 타이밍은 이래요.
어,
근데 지금 여기서 루트 도는 거랑 이런 것도 다 이 타이밍 맞아야 되는데 지금 다 밀려 있어요. 자, 이런 거 할 때도 뾰족하게 되면 안 돼요.
네,
만약에 이런 쉐입이 생기면 그럼 이런 식으로 ease in으로 들어왔다가 올라갈 수 있겠죠.
네,
이런 거 지워주고. 이제 좀 더 파들짝하는 느낌처럼 보이는데 조금 더 커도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오버해 볼게요. 이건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될 건데 그래도 느낌 보려고. 훨씬 더 좋은데? 맞죠?
네,
훨씬 더 풍부하죠?
네,
그러니까 뭐든 일단은 쏴보세요. 본인이 생각하는 거에서 1.5배에서 2배 정도 쏴봐야 돼요. 그 다음에 톤 다운을 하는 방식으로 가세요.
네,
그리고 이게 시선 또 나중에 한번 매치를 시키세요. 자꾸 딴 데 보면 안 돼. 그래서 어느 한 곳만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시고 지금 오늘 한 게 파이널 아닌 거 아시죠?
네,
그냥 타이밍만 잡은 거예요. 이게 머리도 들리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것도 지금 회전이랑 아마 타이밍 똑같은 것 같은데 맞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계속 같이 움직여요. 이건 좀 랜덤한데 일단은 넣을게요. 죽어 보이지 않게.
네,
머리 보시면은 그때 흔들리는 거 보면은 미미하게 살짝 살짝 흔들리는 저게 마이크로 바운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bouncing ball에. 저게 있음으로써 얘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끝까지.
네,
근데 지금 머리만 있잖아요.
네.
이게 온몸에 있으면 돼요. 근데 이거로 다 온몸에 넣는 거는 키 카피로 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 없는 애들 걸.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근데 루트가 죽어 있으면 다 죽어요. 왜냐면 루트 하나 움직이면 다 움직이거든. 지금 기존 거랑 한번 비교해 보면은 조금 더 차이를 볼 수 있으니까 보고 마무리할게요.